저 집도 잘하긴 해.
아, 그래? 여기가 가게 이름이 뭐라고?
이공이시, 제주 이공이시.
제주 이공이시?
응.
으흠. 또? 안녕하세요.
끝에 창가 자리 앉아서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모둠이 하나 시키고
모둠에 사, 이, 뭐, 이인 중짜? 이인자 시킬 거 아니면 어떡할 거야? 이건 너네가 골라.
얘는 너 혼자서 먹어도
여기 보면은 뭔가 장인 같은 분들이 하는 느낌? 전체 요리로 문어초에 나왔습니다. 문어. 무난한 시큼함?
음, 세지 않아서.
음, 그냥 시큼시큼한 맛? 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치 등살이고요. 뱃살, 그리고 이쪽에는 광어고요. 이거는 이제 방어, 이거는 고등어고요. 그다음에 참돔이고요. 연어고 전복이고요. 이건 고노와다라고 해삼 내장인데요. 예, 흰 생선에 찍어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거 주는 데가 별로 없거든.
와사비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게 광어였나?
응.
난 광어가 좋아. 음, 여기도 간장 맛있네. 간장 여기가 끓인 간장이네. 이거는 참돔. 아, 이거 참돔 아닌데? 이게 참돔인데?
이게 참돔이야.
이건 뭐라고 그랬지?
광어.
아, 광어? 둘, 이거 둘 다 광어야?
응. 이것도 둘 다 광어고 이것도 방어.
음. 음.
왜 그러는 거야?
난 무수됐죠. 음.
넌 좋네.
전복.
난 전복은 생, 생으로 먹는 거.
저 생 아니야?
이거 찜전복이야.
아, 그래.
음.
근데 저건 아마 너도 괜찮아 할 거야.
어, 이거 괜찮아. 되게 고소해.
이건 너도 괜찮아요.
먹어봐. 방어. 아, 나 간장이 여기도 그, 업, 업, 뭐지? 이거 자기 업소에서 이거 직접 끓이는 그 간장이 맛있어서 좋은 것 같아. 안 짜고 크게 안 짜고 많이 묻혀도. 방어입니다.
음, 여기 네가 왜 추천하는지 알겠네. 나도 진짜 무난하게 먹을 수 있을 정도의 회?
음, 음,
비린맛 거의 안 나고?
괜찮다니까.
음,
여기가 근처에 숙소가 많잖아.
음, 음,
난 이 근처가 일하는 데였고. 어, 여기가 그냥 차를 끌고 와. 그리고 그냥 대리를 불러.
음. 아, 음.
한 잔 먹고 가기 딱 좋아.
그렇게 하지.
음, 이 근처에 숙소가 있으면 대리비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니까.
음, 음,
그래서 여기가 좋아.
음.
이거 먹어봤어?
참치는 조금 난다.
음, 그건 어쩔 수 없어.
참치는 어쩔 수 없이 좀 난다. 그럼 나 이거, 내가 이 정도 나면 이 뱃살 못 먹어.
신기한 맛.
그냥 한번 먹어봐. 아니다 싶으면 뱉고.
아니, 뱉진 않을 건데. 어, 뱃살 와사비 좀 많이 넣고. 뭐냐? 뱃살 냄새가 더 안 나냐? 뱃살 냄새 하나도 없는데?
내가 먹어봐야지.
내가 먹은 뱃살 중에 제일 맛있어. 어. 내가 원래 이 참치 있잖아. 참치 그 특유의 그 냄새가 있거든? 나 그때 못 먹은 건데 뱃살 먹어봐. 진짜. 내가 먹은 뱃살 중에 제일 맛있어. 이게, 이게 어떤 의미로는 참치 냄새가 안 난다는 건데 내 기준에서는 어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서 좋아.
음,
참치 이거 와사비 넉넉히 넣어서 먹어봐. 어, 괜찮네? 이건 생강. 이게 아까 고등어가 나왔나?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지?
음, 오히려,
고등어 <laughs> 고등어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데?
음, 괜찮아.
음, 참 되게 맛있지? 음, 얘는 숙성을 안 한 것 같고 안에서 냄새가 안 나온 거고, 이거 진짜 신선한 거.
음,
어, 참치 대뱃살은 내 기준에서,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고 내 기준에서는 진짜 근 삼 년간 먹었던 참치 뱃살 중에서 제일 맛있어.
괜찮잖아.
음, 그런데 이거는 못 먹. <laughs> 어, 진짜 괜찮은데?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 정도 광어 하는 집은 이 정도 광어나 도미나 솔직히 방어 정도는 많이 먹어봤거든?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간장에 살짝 찍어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감태 김. 야, 너네는 감태파야, 김파야?
나는 김밥.
그래? 나도 김파. 사실 이런 거는 이게 또 손으로 집어 먹어주는 게 또 맛있거든요. 야, 뭐야? 단새우랑 참치인가? 안에?
정말.
아, 성게랑 그 밑에 참치인가? 참치 같은데?
음.
참치랑 성게. 간장 찍어서.
마스크에 오늘도 없었는데?
어떻게 버티고 먹지.
음, 간장 조금만 찍어도 되겠다.
음.
애초에 간이 좀 있네.
어, 간이 좀 있어.
자, 다 니네 거야. <laughs> 왜냐면 참치가 들어서 어쩔 수 없어.
참치가 달다고?
참치가 들어있어서 어쩔 수가 없다고.
음,
그 특유의 약간 그, 그 맛이 딱 한 입까지는 어 맛있고 괜찮아. 근데 두 입까지는 좀 힘든 약간?
음,
음. 좀 그런 맛이야. 사실 내가 원래 어, 처음 오면서 아, 술 존나 먹어야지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얘가 술을 안 먹으니까 좀 애매해.
음.
그러니까 술을 대작하기가 아니, 작정하고 먹고 싶은데 작정하고 먹기가 좀 힘든? 근데 그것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일정은 되게 좋아. 그러니까 막, 막 어, 아침 안 힘들고 되게 좋은 것 같긴 해. 그리고 내가 요즘 올해 좀 술 좀 그만 먹고 싶긴 해. <laughs> 근데 원래 이런 거에는 원래 술을 같이 먹어야 되긴 하거든. 하고 싶은데 그냥 하, 그냥 어중간하게 먹을 거면 안 먹는 게, 어, 안, 안 하는 게 나.
시작을 안 하는 게 낫더라고.
차라리 끝나고 그냥 조금 이따 거기 맥주 있는 거 그냥 조금 먹는 게 낫지. 굳이 그러고 싶진 않아.
그래서 여기가 와서 먹는 것보다 포장이 많아.
음. 근데 진짜 괜찮네요.
내가
와, 천번.
원래 되게 이상한 게 내가 보통 횟집 가면은 이렇게 모듬이 나오잖아. 그럼 내가 무, 무조건 악, 난 보통 뱃살보다 악감이 파란 말이야. 적신 파란 말이야. 그래서 난 적신을 먹고 적신이 맛있으면 뱃살을 먹는 파란 말이야. 근데 여기 적신은 여기가 그 두꺼워서 그런지 그 특유의 피맛이 나. 그 특유의 그 비린 향이 있지? 그게 나는데 근데 극단적으로 여기서 <laughs> 뱃살에서 안 나오는 거는 진짜 처음이야. 약간 진짜 첫 경험이야. 감사합니다.
네,
이게 다 나온 건가?
음, 여기까지가 끝.
음.
진짜 이제 오이랑 시소가 싫어. 아보카도도 싫어.
응?
아, 싫어해.
먹어봐. 오이향 크게 안 나.
음, 여기 그렇게 크게 안 나.
음, 오이향이 안 나. 나 만약에 제주도 또 왔어. 회를 먹어야 돼.
음,
친구들이랑 와서 회를 먹어야 돼. 그러면 속도 저기 잡고 아마 여기 올 것 같아. 어, 여기가 근데 <laughs> 되게 잘한다. 되게 잘한다 진짜로.
음,
근데 아쉽다. 우리 십만 원 썼잖아.
음,
우리 먹는데 십삼 분 걸렸어. <laughs> 우리 먹는데 이십 분이 안 걸렸어.
회 한 접시 먹으면 끝나니까.
응. 여기서 딱 이십만 원 정도 먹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안주 마 안주 한 이십 정도 먹는다고 생각하고 술값이랑 하면은 한 네 명이서 삼십 정도면 되게 괜찮게 배부르게 잘 먹을 것 같아.
음,
어. 대충 아까 보니까 대짜 하나 시켜놓고 식사 필요한 사람 호토마키 시키고 초밥 이런 거 시키고.
음.
여튼 여기는 이공이시 정말 괜찮고 맛있는 가게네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Thank you. 잘 먹었다. 용바.